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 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타는 대환대출 플랫폼 내년 5월 개시 관련 뉴스입니다. 온라인으로 대출을 쉽게 비교하고 갈아탈 수 있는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인프라가 이르면 내년 5월 구축됩니다. 금융위원회는 금융소비자가 손쉽게 더 낮은 금리의 대출로 이동할 수 있도록 대환대출의 활성화를 추진하기로 했다고 14일 밝혔습니다. 금리 상승기에 금융소비자의 이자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는 판단에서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대환대출 시장은 대출 신청자의 불편, 인프라 미비로 참여가 저조한 상황입니다. 금융회사 간 온라인 시스템의 부재로 기존 대출 상환을 오프라인으로 수행해 금융소비자와 금융회사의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또 소비자가 대출 상품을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이나 합리적 의사결정에 필요한 기존 대출 정보가 제한돼 소비자 편익도 제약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위는 금융회사 간 온라인 대환대출 이동 시스템을 구축한다. 이를 위해 금융회사 간 상환 절차, 상환 요청, 필요정보 제공, 최종 상환 확인을 금융결제원 망을 통해 중계하고 전산화하는 시스템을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 저축은행, 카드 캐피탈사로부터 대출을 받은 소비자가 보다 손쉽게 유리한 조건의 상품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대환대출의 모든 절차가 온라인 원스톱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소비자와 금융회사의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고 대환대출 시장 참여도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융위는 대환대출 시장 참여자와 정보 제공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 등 대환대출 시장의 참여자를 확대하고 금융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대출 정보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금융회사가 대환대출 상품 공급자 대출 시장 외에도 대출 비교 서비스 제공자 대출 비교 시장로서 대환대출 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금융소비자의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확한 기존 대출 정보, 각종 수수료 등을 대출 비교 단계 플랫폼에서 미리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금융위는 플랫폼 간 경쟁으로 비교 추천 서비스의 질이 높아지고 플랫폼을 운영하게 된 금융회사의 상품 공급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또 플랫폼이 금융회사로부터 수취하는 수수료 등과 무관하게 소비자가 요구하는 조건에 따라 최대 상품을 추천하도록 소비자 보호장치도 마련키로 했습니다. 금융회사의 자사상품 우선 추천 등 소비자와의 이해상충 행위를 하지 않도록 플랫폼의 비교 추천 알고리즘 검증을 강화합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상 코스콤 검증 외에도 추가 검증 주체에 따른 교차 검증, 주기적 재검증 등을 진행합니다. 대출 상품 조회에도 소비자의 신용점수 하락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특히 대환대출 활성화 시 발생 가능한 머니무브 가속화 등 금융시장 리스크의 관리를 위해 시범 운영 기간을 도입합니다. 시범 운영 중 시스템 이용을 점검하고 그 성과와 플랫폼 관련 국제기준 논의 동향 등을 고려해 운영 방안을 조정합니다. 이 밖에 금융업권 간 대출 규제 차이를 합리적으로 조정하기 위해 제2금융권 대출 규제를 중심으로 업권 간 형평성을 제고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금융위는 내년 5월 중 운영 개시를 목표로 대출 이동 시스템 구축을 추진합니다. 또 이달 중 이해관계자 금융업권 핀테크 금결원 등 가 참여하는 태스크포스 TF를 구성해 세부적인 의견을 조율할 예정입니다. 논의 결과를 바탕으로 연내 대출 이동 시스템 구축에 착수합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 뉴스팀이었습니다.